연립방정식, 자, 기역이라고 하는 열, 식하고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식과 니은이라고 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식을 연립했는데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칠에서 칠이라는 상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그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이가 되었다. 칠을 잘못 본 수를 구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서는 첫 번째 기역식은 제대로 본 거니까 x 플러스 이와이는 사. 그래서 기역은 그대로 놔두고요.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칠, 잘못 본 칠이라는 수를 뭐 b라고 바꿉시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해를 구했더니 그 연립방정식의 해 중 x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어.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? 기역과 니은 중 x는 마이너스 이라는 애를 기역에 대입하는 거죠. 자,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와이는 사, 마이너스 이 넘어가고 양변 이로 나누다 보니까 결국은 삼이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세 번째, 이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한 거네. 결국 x는 마이너스 이고 y는 삼이다 보니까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는 b라고 하는 이제 니은식의 이 해를 대입해줘도 되겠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구는 b. 결국 우리가 원하는 칠을 잘못 본 수는 오다라는 거죠. 그래서 원래 방정식에서 상수항 칠이었는데 칠을 오라고 잘못 보고 문제를 풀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. 이해가?